김동영, 김동연이야.
네.
김동연.
연? 음.
네, 김동연.
연. 네.
경기도지사.
네.
이분이 대선 출사표했어요.
출마했나요? 아, 했어요?
네, 이분은 좀 어때요? 득이 될까요?
아니, 난 진짜 여러분 저기 하셔날 게 있는데 난 정치인 일도 모르거든. 근데 우리 김 사장은 맨날 나한테 정치인 얘기하는데 나 환장하겠어요. <laughs> 어쨌든 지금 현 경기도지사로 계시다는 거잖아요. 김동연 님이.
네.
어. 근데 어찌됐든 몰라, 뭔지 몰라도 이 사람이 이를 갈고 있다 이렇게 얘기는 나오는데 하, 그냥 도지사만 하면 안 될까요? 부탁드리는데. 도지사 아니 그 출사표 내면 그런 거 다 내려놔야 되는 거잖아.
네.
시장이고 뭐고.
아예 다 내려놔야 돼요.
음, 갑자기 백수가 되는 거네. 그쵸? <laughs> 맞잖아.
그치.
<laughs> 어. 그냥 도지사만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발. 빠꾸했으면 좋겠어요. 아니 솔직히 있잖아. 어쨌든 그 이, 이, 이재명 씨랑 같은 당이라며요.
네, 민주당.
어. 그, 그 들, 뭐래, 들러리 하려고 나오는 것 같아. 어떻게 해. 미안해요. 어, 미안해요. <laughs> 힘들겠어요. 죄송합니다.
아, 되게 힘, 되게 힘들다?
네.
나중에도 안 될 것 같아요?
네, 죄송합니다.
그냥 죄송합니다로 끝나는구나.
네, 네, 죄송합니다.